가재들 안녕. 지금은 모닝이라서요. 모닝빵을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. 모닝빵하고 잼하고 해서 먹을 건데요. <laughs> 여러분 이거요. 요거 보이세요? 요거 그때 저 잼라이브 했잖아요. 잼라이브에서 되게 고맙다고 선물을 보내주셨어요. 진짜 잼을 보내주셨어요. <laughs> 아, 너무 웃겨. 근데 잼 이름이 진짜 웃겨요. 이게 이게 딸기잼인데 나도 집에서 귀한 딸이기 잼. <laughs> 이게 딸기잼 이름이고 이거는 내 목구멍이 청포도잼. <laughs> 아, 이름 너무 잘 지었다. 이거는 맘고생 고망 망고잼. <laughs> 이렇게 진짜 잼 삼 종 세트를 잼라이브에서 보내주셨어요. 수제잼이래요. 어, 너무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너무 귀여워. 음, 일단 조금 빵을 먹고요. 또 나머지는 조금 싸서 가려고요. 오씨, 다 흐르네. 이게 빵이 냉장고에 있었더니 조금, 조금 그 빵으로서의 품격을 잃어버렸는데 그래도 뭐 맛있으면 됐어요. 나도 집에서 귀한 딸이기 잼 이거 먹을 거예요. 잼, 잼, 잼. 오, 걸쭉한데? 하나 먼저 먹고 시작을 할까요? <laughs> 음, 맛있어요. 맛있어. 맛있다. 냉장고에 갔는데 <laughs> 손이 자연스럽게 맥주로 가는 거예요. <laughs> 안 돼. 운전해야 돼.
그래서 우유를 가지고 왔어요. 소화가 잘 되는 우유. 이게 락토프리 우유인데요. 제가 아침에 뭐 빈속에 우유를 마시면은 장이 안 좋아서 바로 이게 좀 장이 꾸룩꾸룩 하더라고요. 근데 뭐 소화가 잘 되는 우유. 그래서 요거가 조금 더 비싼데 일반 우유보다 약간 조금 더 비싸요. 그런데 요거를 그래도 계속 먹고 있어요. 아, 시간이 없는데 시간이 없는데 그래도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많이 먹어야죠. 많이 먹을 거야. 딸기잼은 한 요 정도 하고, 내 목구멍이 청포도잼 요거, 요거 먹을 거예요. 음, 진짜 무방부제 제품이네요. 이야, 좋은 거다. 어, 이거 청포도잼은 조금 이게 이렇게 좀 힘을 줘야 되네, 펴려면. 요새 제가 좀 신변에 변동이 생기는 일이 있어서 되게 정신이 없어요. 되게 바빠요. 좀 잘 마무리가 되고 그랬으면 좋겠네요. 저는 혼자 막 이렇게 뭘 할 때 너무 편하네요. 혼자 계속 혼밥하고 혼빵하고 혼술하고 이런 게 너무 좋아요.
아, 제가 워터파크를 가기로 했는데, 아, 지금 가기로 약속 잡은 날부터 해가지고 너무 먹고 있어요. 미치겠네. 꼭 살을 빼야지 이러고 있으면은 더 많이 먹게 되더라고요. 왜 이런 거야 도대체. 가지고 가기 전까지 운동을 할 건데 지금 <laughs> 가-, 가는 날이 한 일주일 조금? 일주일 정도 남았는데 일주일 안에 어떻게든 해볼게요. 해야지. 뭐 어쩔 거야. 어떻게 하겠어. 근데 맨날 말만 이렇게 해놓고 어려워. 진짜 다이어트 성공하시는 분들은 정말 엄청난 인고의 시간이 빚어낸 아주 멋진 결과물이에요. 아, 맛있는 게 너무 많아. 살을 빼야지, 다이어트를 해야지 이러고 이제 밖에 나가면 막 먹을 게 눈에 들어온다. 이것만 먹고 하자. 이거 먹는다고 크게 달라지겠어? 응, 크게 달라지더라고. 진짜 자기 관리라는 게 쉽지가 않아요. 정말 엄청난 노력이 뒤따르는 일이에요. 정말. 저도 그래서 이제 운동을 할 거예요. <laughs> 맨날 말만. 지금 운동을 해야지 해야지 하고 못한 게 지금 이십구 년째인데요. 어, 할 거예요. 정말. 해야지. 해야지. 아니면 진짜 큰일 날 것 같아요. 아니 이게 뭐, 뭐지? 이게 뭐 단순히 살을 빼기 위해서 운동을 하는 것보다도 지금 몸이 너무 많이 상한 것 같아요. 체력 딸려요. 체력이. 이게 뭐든지 사람이 일을 하려면은 일도 하고 또 즐기고 뭔가 인생을 살아가려면은 체력이 있어야 되는데 제가 공부할 때도 운동을 따로 안 했거든요. 그냥 아직 여태까지는 운동을 안 해도 그렇게 막 체력적으로 크게 부담스럽다 뭐 이런 느낌은 없어가지고 따로 운동은 안 했었어요. 그런데 이게 이제 오네. 이제 알겠네. 왜 어른들이 그렇게 운동을 해야 된다, 체력이 국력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지 이제 알겠네.
어우, 찐득해. 어, 그리고 망고잼도 하나 할까요? 하고요. 망고. 맘고 생코망. 망고잼. 이거를 먹을 거예요. 아, 이게 잘 안 따진다. 이게 물이 있어서 잘 안 따진다. 음. 아프다. <laughs> 여기 이런 거 있어요. 시작은 처발리나 그 끝은 달콤하리라. <laughs> 너무 귀여워. 잼라이브 귀여워. 그래가지고 운동을 뭘 할까 생각을 해봤어요. 근데 운동이 정말 <laughs> 할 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뭐부터 시작을 해야 되나. 그러니까 단순히 뭐 헬스 같은 거 있죠? 그, 그 뭐라고 하더라? 그 <gasps> 용어가 생각이 안 나요. 그 뭐죠? 음, 필라테스. 필라테스나 요런 거를 할까? 요런 거를 많이 하더라고요. 이제 제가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. 그래서 그런 거를 할까 하다가 뭔가 그런 것보다 또 왜 그 이제 뭐 학창 시절 같으면은 다 같이 단체 구기 있죠. 단체 구기 종목. 그런 거 하면 재밌는데 지금 뭔가 단체 구기 종목을 하기가 인원 모집하기도 너무 힘들고 이것도 어느 정도 실력이 되면 제가 가서 낄 텐데 <laughs> 잘 안 끼워주더라고요. 옛날에도 깍두기 이런 거 있었는데 못하는 친구들 같이 함께 하고 그랬는데 음, 근데 가제분 한 분이 우리 그때 페리스 힐튼 포토그래퍼 가제분 있죠. 가제분 한 분이 그때 또 선물을 보내주셨어요. 그 운동하는 거 스마트 덤벨을 보내주셨는데 어, 정말 감사합니다. 그래서 그걸로 제가 일단 운동을 시작을 해보려고 해요.
제가 근데 그런 거 운동을 하는 <laughs> 법을 몰라가지고 좀 알아보고 뭐 어떻게 하는 건지. 근데 뭐 일단 뭐 하면 뭐라도 하면 되겠죠. 지금보다 낫겠죠 뭐. 그래서 일단 그 잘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제 썩은 체력을 위해서 <laughs> 힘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정말 열심히 운동해서 꼭 쓸만한 사람으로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시간이 없어요. 오늘 아침 너무 <laughs> 프랑스식처럼 천천히 먹고 있어요, 지금. 근데 여유가 중요해요. 아침에 빨리 먹으면 배탈 나요. 나머지는 몇 개 싸서 빨리 가야겠어요. 맹고. 어, 요새 맥주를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제가 진짜 제가 막 일일 일수를 할 정도로 막 챙겨 먹고 그러진 않았거든요. 근데 다이어트 해야지 라고 생각한 순간부터 막 맥주를 막 몇 캔씩 사가지고 집에 또 쟁여놓고. 신기해. 그런 말을 하지 말아야겠어, 그냥. 그런 말 안 할 때가 더 적당히 먹었던 것 같아. 굳이 그런 말을 해가지고. 그냥 그런 말을 하면 약간 제 이 세포들 있죠? 몸의 세포들이 그러니까 어긋지려고 막 안간힘을 쓰는 것 같아. 이제 다 챙겼고 잼을 챙겼고 이게 맹고. 저 어디에 싸는 게 좋죠? 잘 모르겠으니까 원래 있던 빵 봉지가 제일 깨끗하겠죠. 그래서 요거를 싸서 출발을 해볼게요. 이젠 좀 빨리 가야겠다.